아니요, 38선 칠게요.
귀엽다.
자, 설명 좀 드릴게요.
그러게. 네.
자, 우리 서 있는데 여기에요. 매점, 등유, 장작 다 있고요.
예.
자, 매너점 11시인데 11시 이후에는 음향기구 다 꺼주시고요.
아, 네.
개수대 화장실 샤워실은 24시간 뜨거운 물하고 이용할 수 있어요. 일단은 피칭을 하고 그럼 와서 계산하고 모든 화롯대도 가져갈까요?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 마트 가려면 여기서 많이 가야 되죠?
읍내 25분. 얼른 왔어요.
저희 양양 쪽에서 왔거든요.
편리 인제 아이스.
한계령 넘어서 왔거든요? 한계령 쪽으로 안 가죠.
안 가요. 인제 나가서 우측.
인제.
자, 여러분, 저희는 강원도 인제 캠핑타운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텐트를 빨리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텐트도 이렇게 안에 다 세팅을 했고요. 어제처럼 안에 침낭이랑 전기장판 깔아놓고 저희 이제 테이블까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어요. 화장실, 샤워실. 여름에는 여기서 수영장도 된다고 하네요.
통과해 주십시오.
물 하나 있어요? 아, 하나 있다. 아, 두 개만 사면 되겠다. 부족하면 거기서 사고. 응. 아니, 한타 사도 되는데 그럼 내일 버스 타고 가야 돼.
작은 걸로 쓰면 안 돼?
<laughs> 아, 사.
만두 조금 살까?
어, 김치만두.
이거 존나 큰데요?
어?
엄청 많은데?
아, 그러네.
집에 가져가야 돼.
그 양이 다 묻었네.
응.
근데 이런 거는 양이 다 많네.
제껴.
아니, 이거
안녕하세요. 끝. 계산하겠습니다.
소스를 이렇게 많이 가져오셨지?
예?
소스 이렇게 많이 가져오시면 안 되는데.
그 소스 왜 이렇게 많아 우리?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소스?
원래 한 개 하나거든요.
얘가 좋아한대.
많이 드세요, 많이.
욕심이 많아요, 이쁜 새끼여서.
감사합니다. 예, 일시불이요.
추천권 하시려면 옆으로 가시고.
네.
그쪽에 양문형 냉장고.
오, 진짜요? 예.
이거를 두 장을 써주실 때 여기다가 저기 전화번호 적어주시면 돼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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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그냥 제 거 하면 돼요? 드리면 되나요?
네, 주시면 되고. 여기 연락이 가실 거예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어묵 먹고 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아. 따끈따끈하니. 진짜 오랜만에 먹네, 나 이렇게.
저희
아니, 컵 이렇게 놓고 가면 될까요? 예.
형 편의점 잠깐 들러야죠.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부탄가스 사서 가고 있어요. 차 돌릴 데가.
달리는 노래방 찍는 거예요?
어? 응.
달리는 노래방 찍는 거 아니야?
어.
노래 안 틀어?
너 열창할 거야? 너 열창하면은.
창피하잖아. 아, 또 너무 잘 불러서 그 캐스팅 오면 어떡해.
네, 장 보고 낮잠 한 30분 때리고 이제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 먹을 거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모자 있던데? 모자 진짜 잘 샀다. 내 거야 그냥.
아, 될까 이제?
밥 뭐야? 3인분 한 거야? 맨 오른쪽 거 제일 많은데?
저희 먹을 거예요, 형 거예요.
맛있게 고기가 익고 있습니다.
먹을까요? 익는다.
조금 탔네?
대고 있다가 뺄게요.
응.
갈게요.
아니, 말을 해줘야지. 한, 둘, 셋 이렇게.
나만 뺐는데, 아, 다시.
응.
하나, 둘, 셋.
됐어?
아, 잘 안 되는데?
아니야, 확실하게 하자.
이렇게 빨리 빼요. 천천히 좀 빼.
빨리 빼, 내가?
천천히 좀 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조금 내려줘. 고기 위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됐다.
자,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내 거 영상에 너무 다 먹는 거라서 좀 그런가?
근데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캠핑은 다?
고기 2개, 김치 3개.
존나 무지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습니다. 와.
어? 강원도 김치인데요, 형?
믿기 힘드시겠지만 25살입니다.
6살입니다.
6살입니다. 저보다 형 같죠?
아니요.
아, 이거 소주구나. 막걸리인 줄 알고 엄청 들켰네. 오늘도 항상 하던 것처럼 형이랑 동생을 위해 제가 고기를 굽습니다.
오늘도 항상 하던 것처럼 고기가 다 탔어요.
혹시 어디서 주무실 생각이세요?
샤워실? 연기가 많아서 하나도 안 보인다, 고기가.
오늘도 사이좋은 삼형제입니다. 이번에는 파채를 곁들여서 갈매기살을 먹어보겠습니다. 파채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는 항정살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습니까?
그리고 따봉.
따봉. 따봉. 쏟으면 안 돼요. 물 흘리면 안 돼, 장작!
저번에 못 먹었던 어묵탕 오늘 먹는다. 오, 왜?
창피해가지고.
이렇게 오순도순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불멍.
맞아. 좀 필름 갈아야겠네. 꼬불꼬불 출신. 꼬불꼬불.
지금 이제 9시 20분이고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 소주가 슬러시가 됐습니다. 보이세요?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싹 해가지고 이렇게 싹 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자, 저희는 텐트 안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한잔할게요. 이제 매너 타임이어가지고. 와, 잔이 근데 너무 얼었다. 부셔부셔 같다. 아,
내 집에 걸어다니네.
어제 흙도 많이 흘렸더라, 텐트. 갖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샤워를 하고 지금 이제 먹을 거 사러 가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이 잘 나오는 게 너무 좋네요. 어제도 샤워하고 오늘도 샤워하고 라면이랑 햇반을 사서 데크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쪽이 이제 관리실이고 2층이 아까 저희가 이용했던 화장실, 샤워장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 안쪽에도 다 데크가 있고 이렇게 파쇄석으로 된 데도 있고요. 저희 자리가 저기죠. 저희는 지금 다 얼어가지고 치킨들이 조금 널어놨고 텐트도 밥 먹는 동안 딱 걸쳐놨습니다. 이제 아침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만두라면. 만두라면. 맛있겠죠? 그리고
아, 맛있다. 김치라면.
네, 이렇게 아침도 다 먹고 설거지도 하고 데크를 싹 치웠습니다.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분리수거도 확실하게 하고요.
사장님, 네, 요거 봉지 사용 안 한 거라서 네, 반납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잘 쉬다 갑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캠핑 끝났고요. 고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잘 쉬고 갑니다. 안녕. 바이.